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벤츠의 고성능 디비전 AMG에서 만든 AMG GLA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입니다. 차량키입니다. 전면부 모습을 먼저 보시면은 AMG 모델이기에 AMG 파나메리카 세로 그릴이 장착되었고요. 아래쪽에는 AMG aero duct가 이렇게 범퍼 형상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파워돔 형식의 이제 직선 두 줄로 그어져 있어서 약간 근육진 남성미다운 그런 모습을 잘 연출했습니다. GLA 클래스는 사 점 육 미터라는 컴팩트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이기에 남녀노소 이제 불문하고 시내에서 주행하기가 편하고요. 말만 소형 에스유브이지 실제로 타보시면은 중형 SUV 사이즈에 속한 그런 넉넉한 실내 공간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뒷모습입니다. AMG 레터링과 이제 고성능을 알려주는 사오 레터링이 장착되어 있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AMG dual 머플러와 aero garnish 범퍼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위쪽으로는 AMG rear 스포일러가 장착되고요. rear 스포일러가 장착됨으로써 고속주행 시에 이제 공기의 흐름을 막고 높은 downforce를 유발합니다. downforce 유발함으로써 주행 시에 이제 차가 낮게 깔려가는 그런 느낌, 안정적인 느낌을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드 쪽에는 고성능 모델을 자랑하는 터보 포매틱 플러스 레터링이 장착되었고요. 이번에 AMG에서 새로 만든 휠이 장착되었습니다. 십구 인치 AMG multi-spoke 휠이고요. 보시면은 약간 꽃무늬 형상 같기도 하고 마차휠 형상 같기도 하고 상당히 멋있고 고급스러운 형태의 휠입니다. 그 안쪽으로는 AMG 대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이 되었고요. 이제 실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브라운 가-, AMG 가죽 패키지가 장착된 옵션으로 추가된 모델입니다. 일 열 좌석에는 기본으로 전동 시트, 그리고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가 있고요. 그리고 AMG 모델이다 보니까 이런 카본 트림 소재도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경량화에 신경 쓴 그런 모습이 돋보이는데요. 그리고 고급스러운 가죽, 가죽도 적용되었고요. 윈도우 스위치와 트렁크 스위치, 컵홀더입니다. 실내에 앉으면은 이제 AMG 문구가 저를 반겨주고 있네요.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실내에 보시면은 계기판이 눈에 띕니다. 십 점 이오 인치의 AMG 전용 계기판과 십 점 이오 인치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었습니다. AMG 모델이다 보니까 AMG 전용 계기판 테마가 있고요. 속도계와 알피엠 게이지도 쉽-, 손쉽게 볼 수 있습니다. 계기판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서 쓰다듬어 가지고 뭐 내가 원하는 메뉴 들어가서 쉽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나는 계기판 테마를 바꾸겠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 이십삼 년식 AMG GLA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는 AMG D컷 퍼포먼스 steering wheel이 장착되었습니다. 나파 가죽으로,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잡았을 때 이제 그 쫀쫀한 그립감이 좋다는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퍼포먼스 steering wheel 버튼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이제 주행 모드를 내가 원하는 스포츠 플러스, 스포츠, 컴포트 모드로 손쉽게 바꿀 수가 있고요. 왼쪽에는 이제 AMG 전용 기능들이 있-, 위치해 있습니다. AMG 가변 배기 버튼이고요. 지금은 작게 한번 누르시면 크게 이렇게 작동되고요. 위쪽으로는 AMG Ride Control Plus, AMG Ride Control이 장착되어서 서스펜션의 담력을 이런 식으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반자율주행 관련된 버튼들도 내장되어 있고요. 오른쪽도 버튼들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제 터치 스크린을 운전하시면서 이렇게 제어하실 수가 있고요. 크롬으로 마감된 고급스러운 느낌의 송풍구입니다. 이쪽에도 크롬 버튼들로 마감된 에어컨 공조기 관련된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비상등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좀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양쪽에 컵홀더, C타입 충전 단자도 있고요. C타입 충전 단자 통해 가지고 이제 핸드폰과 연결해서 터치스크린에 안드로이드 오토나 혹은 애플 카플레이를 연동하실 수가 있습니다. 얘는 이제 터치패드고요. 터치패드를 이런 식으로 쓰다듬어서 여기서도 이제 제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메뉴들이 양쪽 버튼으로 위치해 있고요. 여기는 이제 손목 거치대 형식입니다. 그리고 AMG 모델이다 보니까 AMG 전용 메뉴가 또 여기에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가변 배기 사운드, 그리고 서스펜션 담력 조절, 매뉴얼 모드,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끄는 버튼 있고요. 이쪽에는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제 팔의 이분의 일 정도 들어가는 깊숙한 공간이고요. 위쪽으로는 C타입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었습니다. 앞에는 크고 뒤에는 조금 작고요. 이쪽에는 이제 실내 등화류 버튼들이 위치해 있고요. 이제 내려서 이 열 좌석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딱 탔을 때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제가 바라보는 시점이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손 두 뼘 정도 남는 넉넉한 legroom이 있습니다. 송풍구 위치해 있고요. 여기는 그냥 받침대, C타입 충전 단자가 있고요. 양쪽으로 컵홀더도 있습니다. Armrest입니다. 전반적인 실내 레이아웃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이 열 좌석에 타보니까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되어 있고 크기도 상당히 크다 보니까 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네요. 내려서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를 여실 때는 벤츠 로고가 있고 그 아래 안쪽에 스위치가 하나 있습니다. 스위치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전동 트렁크가 열리고요. 오백 리터라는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밑에 쪽으로는 타이어 수리 키트와 이런 수납 공간, 그리고 사운드 우퍼가 장착되어 있고요. 닫으실 때는 위쪽에 버튼 하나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쉽게 닫으실 수 있습니다.
AMG GLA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는 이십삼 년식 기준 팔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직렬 사 기통 AMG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되었고요. 출력이 무려 삼백팔십 마력에 사십팔 토크 정도, 이렇게 높은 제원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로백은 사 초가 나오고요. 이 차량은 작지만 강하다, 이런 수식어가 어울리는 고성능 최고의 펀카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작은 차체에 이렇게 민첩하고 뛰어난 가속력을 갖춘지 정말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사이즈도, 사이즈도 넉넉하고, 그리고 배기 사운드도 좋고 가속력도 좋고 fun driving, fun driving을 원하시는 분들이 선택하시기에는 정말 최고의 차량이지 않을까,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네요. 이렇게 에이엠지다운 멋스러운 디자인도 상당히 보기에도 좋고요. 작지만 강한 펀카를 원하신다면 AMG GLA 사십오 포매틱 플러스를 적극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혹시나 궁금하신 점이나 뭐 궁금하신 차종 있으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부족한 영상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잘 찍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